안녕하세요. 푸드 스타일리스트 남희철입니다. 싱싱한 대하로 만드는 새우 완자탕 알려드릴게요. 우선 재료부터 손질할게요. 대파 썰어주시고요. 생강과 마늘은 편 썰어주시고 쪽파는 송송 썰어놔주세요. 손질해둔 대하에 떼어낸 머리는 따로 모아주시고 칼집을 낸 다음에 잘게 다져주세요. 명란 껍질을 갈라서 손으로 평평하게 벌려주신 다음에 칼등으로 살살 긁어내서 명란의 알만 발라내주세요. 완자의 식감을 내려면 두부도 필수입니다. 칼등으로 두부를 으깨주세요. 준비된 재료를 넣어주시고 계란 흰자, 굴소스, 감자 전분까지 넣고 섞으면 완자 반죽 완성입니다. 완자는 한입 크기로 작게 빚어주세요. 모양이 동글동글해도 삐뚤빼뚤해도 완성되고 나면 다 예쁘더라고요. 육수 끓여줄게요. 손질한 대파, 생강, 마늘, 다시마, 그리고 분리해둔 새우 머리까지 넣어주세요. 끓기 시작하면 불순물 거품이 올라오는데요. 충분히 제거해주시면 국물이 깨끗하게 완성됩니다. 25분에서 30분 정도 지나면 건더기 큼지막한 건 건져내 주시고요. 간장과 소금으로 간을 맞출게요. 너무 싱겁지만 않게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 이유는 좀 이따가 설명드릴게요. 끓는 육수에 준비해둔 완자를 넣어주세요. 국자나 스푼으로 완자를 살살 굴려서 고루 익혀주세요. 완자가 잘 익으면 다시 건져주세요. 그 이유는 마찬가지로 좀 이따 설명드립니다. 이제 육수를 체에 걸러 작은 건더기도 남지 않게 해주세요. 맑은색 갈색빛의 국물이 보입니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제 푸드 스타일리스트 남희철의 비주얼 팁을 알려드립니다. 배추와 무를 먼저 베이스로 쌓아주는 거예요. 그 후에 내장만 제거한 깨끗한 대하와 다른 재료들을 마치 전골처럼 쌓아보세요. 스칸팬 딥소테팬의 깊이감은 여유로운 팬이라서 좋아하는 채소와 식재료를 편하게 넣으셔도 공간이 충분합니다. 이제 뚜껑을 덮고 끓여주세요. 스칸팬 딥소테팬은 팔팔 끓는 와중에도 물이 넘치지가 않아서 맘 편히 끓게 두시면 됩니다. 새우 감칠맛과 건강한 채소 육수가 어우러진 대하새우 완자탕, 우리 가족을 위한 집밥 저녁으로 도전해보세요.